안녕하세요 형님들, 성장성 운동 유튜버 레벨업입니다. 할 말이 있어. 다름이 아니라 형님들, 내 구독자 <laughs> 거의 4만이 돼가는데 형님들, 당연히 내가 관리를 잘 못한 턱에 그런 것도 있지만, 자, 이제 와서 다시 얘기해 드릴게요 형님들. 제가 봤을 때는 한 3만 명 정도는 지금 3만 한 4, 5천 명 정도는 지금 잠수야. 지금 어디 떠나갔어. 보이질 않아. 집을 나갔어. 자, 그 형님들에게 바칩니다. 자, 열심히 할게요. 잘할게요. 나중에 성공하면 내가 치킨 한 마리 사줄게. 다시 돌아와. <laughs> 플리즈. 제발. 이제 앞으로 유튜브 관리도 잘하고 긴 영상도 자주자주 올려서 영상 퀄리티 노잼이 되지 않도록 많이 연습할 거고, 당연히 운동 또한 열심히 할게. 한 번은 이제 뭐 실수라 생각하고 용서해주고, 자, 다시 돌아와서 나를 좀 지지해줘, 응원해줘. 열심히 할게. 뭔 말인지 알지? 뭐 어쩔 순 없지. 내가 당연히 자초한 일이니까. 그래도 앞으로 열심히 할 테니까 앞으로 지켜봐줘. 뭔 말인지 알지? 내 체면 좀 살려줘. 이제 열심히 할게. 용서해줘. <laughs> 진짜 열심히 하겠습니다. 우리 형님들 이제 영상 조회수가 많든 적든 일단은 이제 잘 올려가지고 잘 하겠습니다. 바이.